나오세요. 아, 저는 어, 일요일에 집 밖으로 못 나오거든요. 자느라. 아, 여러분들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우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안 늦었습니다. 천천히 들어오세요, 천천히 들어오세요. 네. 아, 여러분들 재밌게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나중에 나가시면서 에스엔에스 다들 하시죠? 에스엔에스 키셔가지고요. 샵 달고 야당, 샵 꿀잼, 샵 개꿀잼, 샵 친구들이랑 또 봐야겠다. 이런 거 해주시면 저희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엄수진 역의 채원빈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텐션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너무 힘을 받는 것 같아요. 아니, 아, 이렇게 한 주의 마지막 날 저희 영화랑 함께 해주셔서 괜찮, 조심하세요. 어, 파란 니트 입은 남자분 조심하세요. 네, 저희 영화 즐거운 관람 되시길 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하루 마무리 행복하게 잘 하시고요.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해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진짜. 야, 진짜 이 야당 이렇게 야당 났네, 진짜 야당 났어. 네. 야당, 야당 법정 보러 왔당. 정말 좋당. 아, 진짜 이제 영화 보실 텐데, 아, 이 시간이 원래 일요일 날 좀 이렇게 좀 기분이 울적하고 뭐가 좀 안 좋을 때잖아요. 근데 이 영화 보시면 스트레스가 확 풀리실 겁니다. 이 영화 보시고 스트레스 확 풀고, 어, 한 주 또 신나게, 예, 시작해 봐야죠. 네. 어쨌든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무리, 주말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염태수 역할의 유성주입니다. 아, 정말 이 일요일 저녁을 저희 영화 야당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분들 선택 후회 안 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재밌게 보시고요. 예, 나가셔서 맛있는 음식과 함께 우리 영화 야당 얘기 많이 나눠주시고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주십시오. 남은 주말 내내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야당에서 김항남 역할을 맡은 김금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직 안 보셨죠? 재밌을 거예요. 신나실 거예요. <laughs> 진짜 이 영화를 한 번 보신 분은 없더라고요. 두세 번 계속 보시고 또 가-, 다시 본다고 연락하시고, 그래서 제가 너무 기쁘고 지금 계속 관객분들이 들어오고 계셔가지고 여기가 꽉 찼어요. 뜨거워요. 감사해요. 네. 저기 막 입소문 많이 내주셔야 돼요. 그리고 저희가 이 보트를 준비했어요. 여기에 이제 배우들 사인이 돼 있대요. 네, 저는 아직 열어보진 않았는데 어쨌거나 와, 이 저녁에 혹시 뭐 이렇게 특별한 날, 뭐 부모님 모시고 온 분들 뭐 이렇게 계시나요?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부모님 모시고 오신 분. 오! 여기 저기도 세상에 어쩌지 이거 하나밖에 난 없는데 이거 저 누가 좀 여기 누구한테 받고 싶으세요? 아버님, 어머님? 하늘 씨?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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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늘 씨. 네. 그 여기 어머니는 제가 드릴게요. 네. 그리고 오늘 뭐 생일 하시는 분 진짜로. 여기 하늘 씨가 한 가니까 또 다른 뭐 어, 없으세요? 부끄럽잖아. 부끄럽잖아. 그래요. 알았어요. 여기 뭐 한 분이 가셔서 드릴 거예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영화 신나게 보시고 내일 월요일이잖아. 꿀꿀하잖아. 기운 팍 올려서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최대한 많은 분들과 사진 찍어드릴 수 있도록 셀카 모드로 변경 부탁드리고요. 타이머는 반드시 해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시간이 없는 관계로 사인보다는 사진으로, 사진으로 최대한 부탁드리고요. 아이고. 네, 그리고 오늘 영화 보시고 난 후에 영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에그지수 등록 반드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플에 접속하셔서 티켓 등록하시고 에그지수 등록 반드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